수박씨와 미운오리 새끼 일원상 신앙 첫 번째. 아주 크고 파란 수박이 수박씨에게 말합니다. 너도 커서 나 같은 수박이 될 텐데 그렇게 함부로 몸을 굴리면 안 되지. 작고 까만 수박씨가 대답합니다. 에이, 거짓말. 내가 어떻게 그렇게 커질 수 있어? 그리고 나선 시멘트 바닥에 드러누워 버립니다. 작고 까만 씨앗은 자신이 수박임을 믿지 못합니다. 까만 오리들이 하얀색 깃털을 가진 덩치 큰 오리를 미워합니다. 하얀색 오리는 미운 오리 새끼가 되어갑니다. 미운 오리 새끼는 자신이 우아하고 멋진 백조임을 믿지 못합니다. 치열한 구두 끝에 어렵사리 범 높은 스님을 만난 수행승이 간절히 묻습니다. 부처가 누구입니까? 큰 스님은 피식 웃으며 말이 없습니다. 다시 한번 물어도 대답이 없습니다. 더욱 초조해진 수행승이 자꾸 묻고 조르자 큰 스님 왈. 내가 말해주려고 하나 네가 믿지 못할 것 같아서. 젊은 스님 왈. 그렇지 않습니다. 반드시 스님의 말씀을 믿겠습니다. 가르침을 주소서. 간절히 원하자 큰 스님 오랜 침묵 끝에 어렵게 입을 여십니다. 그리고 뚜벅 한마디 던지십니다. 네가 부처다. 전해오는 책에는 수행승이 큰 절을 올리고 떠나갔다고 하는데 자신이 부처임을 믿게 되었는지 깨달았는지 아니면 믿지 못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. 가만히 나를 봅니다. 한심하고 못났고 부족하고 미숙하고 불만스럽습니다. 그런데 부처님이란 분들은 그런 내가 부처라고 하십니다. 내 마음이 곧 부처라고 하십니다. 대종사님도 마찬가지. 내 안에 진리가 숨쉬고 있고 원래의 나는 원만 구족하여 모자람이 없다고 하십니다. 과연 그럴까요? 내가 정말 수박일까요? 내가 정말 우아한 백조일까요? 나도 못 믿으면서 신앙을 한다고 하는 것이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.